네, 정면이 아까 말씀드렸던 스키장입니다. 레이크 루이즈 스키장. 네, 아까 템플 마운틴에 대해 얘기했는데, 어, 어, 산 올라가는 등산로는 반대편에 있어요. 여기 모레인 레이크에서 출발해서 뒤로 삥 돌아서 반대편으로 올라갑니다. 저희들 한 십, 한 십오 년 됐나? 십에서 한 십오 년 전에 한번 올라갔다 왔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새는 올라가고 싶어도, 어, 접근이 안 돼서 못 올라갑니다. 어, 저 산에 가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요. 뭐 다른 산도 많은데 굳이 비용 들여서 한번 가본 산인데 굳이 갈 필요는 없어서 요새는 안 다닙니다. 위에는 만년설이라 꼭대기는 맨땅 밟을 수 없어요. 어, 다 빙하예요. 그냥 빙하. 자, 그 다음에 저 왼쪽에 제일 오른쪽이 캐슬 마운, 캐슬 마운틴이에요. 지금 여기서는 캐슬 같이 잘 안 보이는데, 에, 좀 있다가 그 앞을 지나가면서 보면 아, 캐슬이구나 이렇게 아, 알 수 있을 거예요. 아, 가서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캐슬 마운틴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지금 나무에 가서 잘 안 보이긴 해요. 올라오면서 지금 방향이 반대로 내려가면서 보는 건데, 올라오면서 보면은 완전히 캐슬 마운틴입니다. 캐슬 같이 생겼어요. 성벽처럼. 저희들 여기 한 두 번 이상 올라갔는데, 어, 편도 거리가 한 이십 킬로미터 거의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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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킬로미터까지는 안 되겠다. 한 십육, 칠 킬로미터 될 것 같아요. 그때 왕복 삼십사 킬로미터 찍었더라고요. 그때 앱 찍고 갔는데, 그러니까 한번 올라갔다 오면 그냥 녹초돼요. 거의 밤 한 열 시 정도 내려야 돼요. 물론 아침 더 일찍 가면 좀 더 빨리 오겠지만은. 자, 여기가 캐슬 마운틴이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밴프 시내에 거의 다 와가는데요. 어, 지금 오른쪽 보이는 산이 런들 마운틴이에요. 오른쪽은 설퍼 마운틴인데 저기는, 어, 곤돌라가 올라갈 수 있는, 곤돌라 한 육십, 칠십 불 할 거예요 요새. 다음에 이쪽 산들은 내가 지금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잠시 후 밴프 가서 뵙겠습니다. 네, 여기 무스가 큰 게 나타났어요. 저기 한 두세 마리 되는 것 같은데, 예, 갇혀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두 마리 있고, 캐리부인가? 너 이름이 뭐냐? 캐리부냐? 뿔이 안 달려 있어요, 이놈들은. 그다음에 저기도 지금 한 마리.
있어요. 여기는 지금 밴프 시내예요. 밴프 시내에 예, free 주차할 수 있는 곳. 주차장이 굉장히 넓네요. 네, 여기 밴프 중심가는 아닌데 어, 밴프예요. 거의 중심가에서 한 한 블럭 떨어진대요. 자, 왼쪽으로가 중심가인데 지금 왼쪽 중심가하고 좀 비슷한 평행하게 거의 가요. 어, 도시는 도시예요. City니까 좀 유럽 스타일이에요. 아, 저기 저쪽이 밴프 중심가인데 저희들은 지금 도서관을 가고 있어요. 자, 아까 말씀드린 Sulphur Mountain, 저기 눈 있는데 꼭대기에가 곤돌라 보여요. 자, 여기는 밴프 시내에서 다리를 건너서 바로 있는 picnic area인데 잘 돼 있어요. 어, 삼겹살 굽기 좋게 돼 있어요. 어, 장작, 장작만 가져주시면은 장작 놓고 불 떼고 위에다 삼겹살 구우면 될 것 같아요. Shelter마다 다 그게 설치돼 있어요. 어, 예, 파티, 생일 파티 하나 보내 뭐 선물도 겁나게 준비해 놓고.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여기 다니면서 이쪽은 한 번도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런들 마운틴이고, 아까 이게 설퍼산, 곤돌라 올라가는 설퍼산이에요. 저 곤돌라가 저기까지 올라가요. 낚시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 여기 매우 중요한 산 캐스케이드 마운틴입니다. 여기 뭐 미국이나 캐나다나 뭐 캐스케이드란 말도 많이 있고, 어, 세제 이름도 캐스케이드도 있고 그래요. 좌우전 이 캐스케이드 마운틴인데 밴프 사진을 찍으면 이 산이 빠지질 않습니다. 밴프 메인 도로를, 어, 도로에서 똑바로 찍으면 저 산이 딱 나와요. 정확하게 그 밴프 사진 중에 거의 한 오십 퍼센트는 이 산이 있다고 보면 돼요. 저희들이 여기 이 년 전에 올라갔다 왔는데 산 높이는 이천구백구십팔 미터입니다. 아, 삼천 미터에서 이 미터가 부족해요. 그래서 이제 앱으로 높이 표시하려면 어, 셀폰을 높이 쳐 들면은 삼천 미터까지 찍힙니다. 저기 올라가면 여기 이 근방에서는 이게 런들 마운틴하고 요거하고가 제일 높거든요. 이 근방에서는. 밴프 인근이에요. 저기 밴프 park가 아니라 주변이 거의 다 보여요. 뒤에 이제 이 산 뒤에가 미네왕카 호수가 있어요. 호수도 멋있고 전부 다 가족 단위로 나왔고, 오늘 날씨가 거의 여기 한 이십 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 된 것 같은데 전부 다 점심들 먹느라고. 아, 이게 무스똥들이 무슨 무슨지 캐러분지 엄청 싸놨네. 아, 저희들은 지금 도서관 가고 있어요. 앞에 보이는 건물이 도서관이에요. 자, 어제 여기 필리핀 애들 무슨 파티하는 거 엄청 좋아해요. 여기도 필리핀 애들 같아요. 따갈록 쓰는 게 필리핀 애들이에요. 자, 필리핀 애들 파티 좋아하고 나와서 놀기 좋아하고. 밴프 Public Library입니다. 자, 오픈 오늘 Saturday 다섯 시까지.
아, 지금 여기 밴프 끝까지 들어와서 다리 건너서 오른쪽인데, 제가 여기 일 년에 밴프를 몇 번씩 오는데도 어, 여기 상당히 좋아요. 어, 피크닉하기. 맨 산에만 다녔지 이 놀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잘 몰랐는데 모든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팔십육밖에 아닌데.
자, 정면에 보이는 산이 아까 제가 캐스케이드라고 그랬어요. 아, 어, 저희들 한번 올라간 산인데, 어, 자, 여기서 찍은 사진, 밴프 하면은,
좌회전 그리고 우회전.
자, 밴프 하면 여기서 찍은 사진이 상당히 많아요. 이 도로 쫙 나오게 찍고, 그 다음 저 산까지. 어, 다시 말씀드리면 저는 캐스케이드 마운틴입니다. 높이는 어, 이천구백구십팔, 이 미터 부족한 삼천 미터입니다. 저게 왕복 이십이 킬로미터인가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돼요. 저 산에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저 산세가 험하게 중간에 막 돌밭도 가야 되고, 여기 어디가 한국 서울옥이라는 한국 식당도 있어요. 오늘 날씨가 따뜻해갖고 사람들이 옷을 홀라당 벗고도 다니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현재 십팔 도. 아, 한국 사람들이 십팔 도 하면 추울 건데 여기 캐나다는 십팔 도면 따뜻한 날씨예요. 어, 한국 식당 없어져 버렸나 봐요. 안 보이네. 어, 여기 있네. 서울 카운티 서울옥. 자, 여기 단체 관광 오시는 분들 좀, 좀 돈 많이 주고 오신 분들은 여기 밴프에서 자고, 좀, 좀 저렴하게 오신 분들은 여기서 한 이십 분 가면은 캔모아라는 동네 있어요. 거기서 자기도 하고 또 캘거리까지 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좌우가 다 여관이에요. 한국말로 여관, 여기말로 호텔. 에, 밴프에서 캘거리까지는 딱 한 시간 거리입니다. 사실 오늘 집에 가도 되는데 오늘은 중간에 가다가 카나나스키스라는 데가 있어요. 그 주립공원, 거기 입구에 있는 인디안 카지노가 있습니다. 오늘은 거기서 하루 더 자고 내일 아침에 캘거리로 들어갈 예정이에요. 네, 아까 제가 여기 밴프 들어가기 전에 런들 마운틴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쪽으로 지금 쭉 런들 마운틴이에요. 봉우리 여덟 개가 있어요. 물론 봉우리 사이즈에 따라 뭐 더 될 수도 있고 덜 될 수도 있는데, 음, 통상 여덟 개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종주를 할 수도 있는데 대개 이게 첫 번째 봉우리 오른쪽에 주로 여기 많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저기 지금 아, 저는 어딘지 아는데 저기 보면 End of Rundle 여덟 번째 봉우리 거기가 있어요. 여덟 번째 봉우리가. 근데 아까보다 이제 눈이 이게 더 많이 보이는 이유가 저희들 이쪽이 지금 북동쪽 사면이에요. 이 북동쪽 사면이 해가 좀 덜 비쳐요. 남서쪽은 거의 한 열두 시부터 해질 때까지 계속 해가 비치는데, 그래서 이쪽은 좀 눈이 더 많이 있어 보여요. 자, 지금 한 십여 분 왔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어, 지금 나무 자꾸 가렸다 했다 보이는데, 에, 마지막 게 East End of Rundle이에요. 런들의 마지막 봉우리. 자, 그 다음에 좀 떨어져서, 어, 좀 삼각형 모양으로 뾰족한 게, 에, 하, 하링 Peak. 저기는 그냥 간단하게 운동할 때 올라간 산이에요. 자, 저기 상어, 어, 지느러미 같이 생긴 거 삼각형. 지금 화면상에 이제 중간에 들어온 거, 어, 저게 하링 피크예요. 하링은 중국 사람 이름입니다. 옛날, 어, 여기 캔모에 사는 중국 사람 하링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저기를 오다닥 뭐, 뭐, 두 시간 만에 뛰어 올라갔다 내렸다 해서 아마 그, 그 이름을 그렇게 붙였다는 그런 전설이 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캔모아에서, 여기 지금 캔모아인데, 자, 여기 자, 국립공원 지금 나가는 거예요. 지금 왼쪽에는 포 받는 곳이고, 여기 지금 thank you하고 이제 나가는 데인데, 자, 여기 뒤로가 지금 캔모아예요. 자, 캔모아에서 유명한 게, 캔모아는 이제 밴프 배후 도시예요. 주로 숙박하는데, 저기 보시면은 Three Sisters라고 산 봉우리가 세 개 있는 게 있어요. 지금 제일 왼쪽 거 하나 빼고, 어, 오른쪽으로 쪼르륵. 자, 저기 보면 좀 높은 거, 좀 왼쪽 거 빼고, 저게 세 개, 좌에서 우로 세 개 있는 게 저게 Three, Three Sisters예요. 저 세 번째 봉우리 좀 올라가기 힘들고, 통상 두 번째 봉우리로 올라가고, 첫 번째 봉우리는 저하고 산행 경력 있는 사람들, 어, 그 사람들만 올라갈 수 있어요. 상당히 높아요. 자, 여기 지금 캔모 간판 보이고요. 자, 지금 보이는 화면에 들어온 세 개가 Three Sisters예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에, 지금 형태가 잘 안 갖춰지는데 안 보이네. 어, 이제, 이제 보이나? 자, 뭐 좀 연상되는 게 있을 거예요. 제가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뭐가 연상되시는지, 예, 각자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캔모도 시티예요.
네 구멍으로 나가면 캔모어래요. 이쪽은 저희 이제 나와바리라 웬만하면 다 아는데, 뭐 설명해도 뭐 아시는 분, 뭐 크게 뭐 관심 있으신 분이나 그렇지, 내가 예를 들어서 뭐 텍사스 어디 여기저기 설명한다 해서 관심 갖는 거 아니니까, 아, 설명 이 정도로만 할게요. 아, 지금 저희 캔모어를 거의 빠져나가는데, 아, 지금 보이는 세 개 봉우리가 쓰리 시스터즈예요. 자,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게 canmore 하면은 아마 canmore 사진 찾으면은 어, 요거 세 개가 Three Sisters 많이 나올 거예요. 자, 지금 정면에 조그만 산이 하나 보이는데 꼭대기 보면은 좀 그 하트 모양이에요. 그래서 산 이름이 하트 마운틴입니다. 자, 지금 정면에 보면 하트 모양 산이 있어요. 저기 쉬워 보여도 꽤 높아요. 어려워요. 급경사도 많고 돌밭에 바위밭에. 하트 마운틴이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스토니 나코다 리조트라는 데 갑니다. 우리 저 별건 아니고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지금 호텔 겸 카지노예요. 어, 저게 리조트랍니다.
좌측 차로 유지.
음, 저기 뭐 스토니 나코다 리조트라고 아마 간판 보이실 건데 카지노예요. 자, 지금 이 길로 가면은 이렇게 등산 할 데가 무지하게 많아요. 캘거리에서 등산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제 이 골목으로 들어가고 등산들을 합니다. 예, 사십 번 도로인데, 어, 백삼십 불이네.
우회전 그리고 유턴.
어, 호텔비 디스카운트 하나 봐요. 백삼십 불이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아까 스토니 나코다 아, 리조트라고 그랬어요. 예, 카지노입니다. 호텔하고 카지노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이 알비들 몇 대 지금 있는데 여기는 오피셜로 어, 자도록 해줍니다. 여기는. 왜냐면 여기는 이제 관광지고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 이쪽으로 등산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뭐 트레킹 할 것도 많고 볼 것도 많고 그래서 어 이런 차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여기 이쪽으로. 안에 캠핑장도 무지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알비들 어, 오버나이트 하게 해줍니다. 아, 저희 차도 저기다 댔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지노로 들어갑니다. 이게 생긴 지 한, 한 십오 년 됐을래나? 안에 식당도 있고 그러는데 식당은 조금 비싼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저 안쪽, 어, 나무 뒤로 눈 보이고 그쪽을 카나나스키스 컨트리라고 합니다. 어, 카나나스키스면 여기 뭐 이 사람들 말일 것 같은데, 자, 위너스 엣지는 여기 이거 reward card 이름이에요. 자, 이쪽은 식당 같고, 아, 카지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아, sorry.
Uh, no recording? Yeah, no recording.
아, 아, 여기 다양한 공예품들이 있어요.
Well, everything's just not the best. Huh? Yeah, another thing.
But you know, in Vegas, you have resort beach.
아, 제가, 아, 제가 카지노 안쪽을 지금 카메라를 들고 들어갔더니, 예, 카지노는 못 찍게 하네요. 밖에는 상관없는데 카지노 안에서는 쫓아오더니, 예, 예, recording 하면 안 된대요. 라스베가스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무슨 사연인지, 예, 녹화가, 아, 비디오 녹화하면 안 된답니다. 그래서 얼른 껐어요. Sorry하고.